설문조사를 다 하면 일반적으로 뭘 주냐면 스타벅스 쿠폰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 쿠폰을 받아서, 네, 안녕하세요. 광종삼촌입니다. 아, 지난번에 영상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던 분들 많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야한 동영상, 야한 사이트 보셨던 분들 계속 왜 쫓아다니는지 막 귀신처럼 쫓아다니는 이유들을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오늘 지난 시간에 우리가 retargeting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타겟팅은 그럼 뭔가, 사실은 retargeting보다 더 원론적인 얘기는 타겟팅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어, 그래서 사실은 retargeting은 더 고수들이 쓰고 처음에 먼저 써야 되는 것은 사실은 타겟팅인 거죠. 어, 페이스북 뭐 요즘도 많이 이용을 하시죠. 아무리 이제 이용률이 떨어졌다고 해도 여전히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입니다. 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이제 보다가 보면 갑자기 이런 광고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만약 내가 구십 년대생이다 그러면 구십 년대생에게 추천하는 뭐 자켓 어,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저는 전남 목포고 출신인데요. 목포고 출신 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목포고생에게만 주는 혜택. 예, 제 과거에 예, 학력을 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거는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특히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제가 제 학력 정보를 넣게 되, 되면 어, 타겟팅이라고 해서 아, 목포고 출신에게만 이 광고를 보여주세요. 아니면 구십 년에 태어난 사람들에게만 이 광고를 보여주세요 라고 정확하게 타겟팅하는 기법이 타겟팅 기법입니다. 음, 이렇게 해석도 가능하겠죠. 가령 제가 결혼 적령기에 있는 뭐 이십 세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나이대라고 한다면 이 타겟 나이대를 가지고 아, 결혼정보회사 계속 광고를 거는 게 이십 대 초반이나 혹은 삼십 대 중후반에게 광고를 거는 것보다는 당연히 확률적으로 예, 관심들이 더 많겠죠. 결혼정보회사가 오십 대를 타겟으로 광고를 한다 그러면 예, 누가 그걸 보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아, 가능성이 높은 고객들을 집중해서 어, 타겟팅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광고 기법의 핵심 개념입니다. 양궁 게임들 많이 보시죠? 양구 이렇게 쏘면 막 한국 양궁 선수들은 십 점에 탁탁 맞춰서 카메라 많이 깨는데요. 이렇게 과녁을 향해서 집중해서 하는 것을 우리가 타겟팅이라고 하고, 앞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들의 개인정보 혹은 속성 정보들인데 어, 나이라든지 성별, 그다음 사는 지역, 그다음 관심사, 그리고 학교, 뭐 결혼 유무, 어, 연애 유무 등등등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개인정보를 가지고 타겟팅을 하면 그냥 맨땅에 무작위로 많은 사람들에게 하는 광고보다는 오히려 훨씬 효과가 높은 건 당연하겠죠.
사실은 retargeting에 앞서 이 타겟팅이 먼저 가장 중요하게 챙겨야 될 기본 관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설명드린 내용들은 일반적으로 내가 에스엔에스에서 정보를 입력했던 내용들이죠. 물론 내가 선택적으로 정보 공개를 할 수도 있고 정보 공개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정보 공개를 일반 다른 어, 에스엔에스 친구들이 볼 수는 없더라도 어쨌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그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광고 타겟팅의 그 타겟 고객으로는 어쨌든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튼 원치 않든 내 정보에 맞춰서 광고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요, 이것도 사실은 너무 큰 고객이에요. 왜냐하면 구십 년대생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몇십만 명이죠. 그리고 남성, 여성 이것도 절반 정도의 영역이고, 지역도 서울 너무 크죠. 물론 서울 안에서도 더 작은 지역을 타겟팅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역 베이스에 뭐 우리가 식당이다 혹은 무슨 카페다 이런 거면 지역 베이스 광고를 더 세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결국에는 이것도 사실은 타겟이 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더 정확한 혹은 더 확실한 고객의 정보를 확보하는 게 이 타겟팅의 가장 중요한 먼저 해야 할 선 작업입니다. 가령 이런 경험들도 하셨을 텐데요. 뭐 저 제 와이프는 항상 자주 하는데요. 저한테 강요를 해요. 뭐냐면 링크 하나를 보여, 보내주면서 설문조사를 하라 그래요. 설문조사를 다 하면 일반적으로 뭘 주냐면 스타벅스 쿠폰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 쿠폰을 받아서 제가 쓸 수 없고 이제 와이프한테 보내줘야 되긴 한데요. 이렇게 뭐, 어, 설문조사라든지 아니면 그 무료 운세라든지 아니면 뭔가 그 성격 검사 뭐 이런 것들, 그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주제로 설문조사나 혹은 이벤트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모두 다 진행했을 때 개인정보를 다 넣어야지만 스타벅스 쿠폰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넣고 그 고객들의 유형이나 혹은 속성들을 간접적으로 확보해서 이 고객에게 타겟팅하는 가장 정확한 방식의 타겟팅 기법입니다. 즉, 어, 불특정 다수, 완전 불특정 다수가 아닌 나이나 성별이나 지역으로 나눈 것 외에도 이 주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정확한 핸드폰 번호나 혹은 이메일 정보를 갖게 되면 어, 직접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지 않더라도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이 번호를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서만 광고를 띄워주세요. 이렇게 얼마든지 광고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 상대적으로, 음, 이 주제에 관심 없는 사람에 비해서는 훨씬 더 클릭할 확률도 높고 상품을 구매할 확률도 높아지겠죠. 네, 우리가 사이트나 쇼핑몰을 운영해서 회원가입을 유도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가장 정확합니다. 우리 쇼핑몰을 한 번이라도 이용했던 사람은 우리 쇼핑몰의 상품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한 번이라도 구매했다면. 근데 이들이 회원가입 됐을 때 마케팅 동의를 누르게 하고 이 정보를 가지고 타겟팅 광고, 이 핸드폰 번호 혹은 이 이메일 주소를 쓰는 디바이스, 핸드폰에만 광고를 띄워주세요 라고 타겟팅 광고를 한다면 효율은 당연히 훨씬 높아지겠죠.
예, 그래서 이 타겟팅 기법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예, 광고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나 하든가 아니면 회사에 다녀도 늘 자원은 한정적입니다. 우리가 쓸 돈도 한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인력도 한정적이고요. 그래서 늘 자원이 풍족하지 않습니다. 만약 풍족했다면 그건 사업이 아니고 복지사업이겠죠. 그래서 늘 우리가 비즈니스를 할 때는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족한 자원을 가지고 누구에게 어떻게 보여주는 가장 효율지, 효율적인지를 고민하는 게 핵심인데, 이 타겟팅 기법이 가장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할 효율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늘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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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